맞나? 야, 좋다 좋다. 소라. 주먹 사이즈 소라. 아, 넌 내꺼. 넌 내가 가져가. 옆에도 있다. 옆에도 봐봐요. 홍합 먹으려고 소라들 이렇게 올라와 있네. 안녕하세요, 뻘남입니다. 여러분들, 낙지 금어기가 풀려서 한 달 만에 풀렸죠. 그래서 낙지를 잡으러 왔는데 과연 오늘 얼마나 낙지가 있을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우와, 뭐야. 아우, 깜짝이야. 엄청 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 야, 우와, 망둥어. 망둥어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올라가 있네. 얼굴만 보여주라. 야, <laughs> 올라왔어. 아, 꼬미. 이게 바로 갱알입니다. 갱알. 오, 많이 붙어있네. 지금 많이 떨어져가지고 다른 알들이 붙어있네. 오, 쓰레기도 좀 붙고. 너는 뭐냐? 어우, 뭐야. 바다선인장이야? 바다선인장이 둥둥 떠다녀. 이거 만지고 불 끄면 야광이라고 했는데 한번 봐볼게요. 우와, 야광, 야광. 만질만질 하니까 오, 진짜 야광이네. 야, 불 켤게요. <laughs> 가자. 소라가 있나? 뭐 붙어있으면 아니구만. 와, 장관이에요, 장관. 새끼들 엄청 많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아, 해글 위에 있으려나? 에이, 없다. 이야, 소라 발견. 아, 너는 내가 살려는 드릴게. 아하, 이거 봐, 이것도 있어. 작은 소라. 아, 귀여워. 귀여워요, 귀여워. 아, 보이시죠? 놔두고 가겠습니다. 지금 비가 올 것 같아요. 비 오기 전에 일단 낙지 한 마리만 자 보도록 하시죠. 금어기 딱 풀리니까 바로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안 보여줍니다. 뭐야? 아, 이게 쏙입니다. 쏙. 쏙은 이렇게 보면 이게 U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갯가재는 V자, 이게 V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좀 흐리멍텅하게 생겼어요, 쏙이. 이게 더 맛있어요, 근데. <laughs> 야, 안녕. 인사해, 구독자님들한테. 빨리. 너는 내가 살려는 드릴게. 아따, 살려줘야지 저런 거는. 어? 뭐야? 뭐야? 소란가? 아, 몰라. 뭐 집인 것 같은데. 망둥어 들어가라. 니 구멍이지? <laughs> 아, 구멍 파줘야 되겠다 일단. 자, 구멍 파주고.
너 살려줄게 내가. 이렇게 딱이네. Good good good. 잘 놀구만. 아, 왜 다시 올라오냐? 야, 내가 살려줬잖아. 아, 왜 올라오면 어떡해. 야, 살려줄게 내가. 이렇게 소라들이 나와 있다고? 맞나? 야, 좋다 좋다 소라. 주먹 사이즈 소라. 아, 넌 내꺼. 넌 내가 가져가. 옆에도 있다. 옆에도 봐봐요. 홍합 먹으려고 소라들 이렇게 올라와 있네. 야, 주먹만한 사이즈. 옆에 좀 찾아볼까요? 왠지 있을 것 같아. 이야, 아, 주먹 사이즈. 야, 넌 내꺼. 여기도 붙어있네. 여기. 아, 좀 작다. 너는 가라잉. 오, 여기 있다. 바로 박혀있네. 아, 딱 한입대기들 좋습니다. 뭐야, 낙지 같았어. 씨. 불가사리 다시 원위치 해줄게요. 오, 여기 붙어있죠? 보이죠? 이게 이 홍합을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붙어있어요. 천천히 해서 다 지그들 거거든요. 이거 보실래요? 홍합을 딱 따고 있어요. 딱딱 먹고 있죠? 오, 소라꽃! 안 붙었다. 근데 아, 소라꽃인데. 장갑이야? 장갑 쓰레기 줍도록 하겠습니다. 소라 붙어 있어라 제발. 원래 이런 데 많이 붙어 있거든요. 이런 폐그물 소라가 작은 것들이 이런 거 놔두고 갈게요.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서. 여기 있다 소라. 아, 이거 주먹만한 소라. 아, 일단 작아. 아, 살려주겠습니다. 가라. 오, 외포란도 많고 다 박하지, 박하지. 다 외포란. 아, 박하지 안 잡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있어요?
아니, 없어요.
<laughs> 잘 안 보이죠? 아, 역시 철물대라 많이 있을 텐데 안 보이네요. 아, 여기 다른 분들이 와서 많이 잡고 가나 보네요. 자, 좀 가보자. 박하지는 혁명이 민꽃게입니다. 민꽃게. 그냥 일반 꽃게랑 좀 다릅니다. 돌 밑에 많이 살고 습성이. 꽃게는 먼 바다에서 올라오는 게 그냥 우리가 먹던 꽃게입니다. 아, 근데 아예 안 보여 지금 보니까. 낙지도 안 보이고. 돌을 뒤집어야 되나? 아, 어? 아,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아, 있는 줄 알고. 아, 오늘 동출 많이 오셨습니다. 사람들이 이곳에. 내게 없을 수도 있겠네. 아, 그래도 꿋꿋하게 한 마리만 딱 얼굴만 보자. 작은 거라도 되니까 얼굴만 보자.
자, 물속에 있는 좀 찾아볼게요. 물속에서 좀 찾아보겠습니다. 뭐야? 아, 와우. 아, 미더덕이었습니다. 소란가? 어? 아, 소라 죽은 겁니다. 잘 가라. 발로 잡을까요? 발로? 후! 잡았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아, 박하지. 아, 보여줘야 돼. 박하지. 아. 돌 뒤집어 볼까요? 아. 이렇게 다 주먹이들만 있어요. 주먹이들. 이런 거 잡아서 저기 안으로 좀 살려줄게요. 소라게네. 자, 버릴게요. 이렇게 올라온 건 소라게 살려줍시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먹자 것도 없어. 소라 손질 지역에 봐봐요. 가자, 가자, 다 버려. 다 버리자. 그러네. 다 죽었구만. 오, 웬일이야. 빨대요. 와, 좋습니다. 좋은 사이즈. Good shot. 있다, 있다. 역시 내가 말했죠? 홍합을 딱 먹고 있어요. 여기 봐봐요. 딱. 이야, 기가 막힌 사이즈. 아우, 넌 내 거. 여기 붙어있다. 이야, 역시. 아, 넌 내 거. 와, 개불 나와있다. 개불. 아, 개불 안 가져갑니다. 소라 있냐? 뭐가 엄청 많다. 뭐가 붙어있지? 봐봐요. 와, 개새끼들인가? 와, 엄청 붙어있어요. 봐봐. <gasps> 와, 징그럽다. 뭐냐? 갯가재 새끼들 같은데요? 갯가재 새끼들? 가볼까요? 갯가재 새끼들이 엄청 붙어있다. 대박. 야, 대박. 싹 붙어있어요, 지금. 봐봐요. 보고 있어봐요. 어우, 어우, 장관이다, 장관. 소란가? 한 마리 붙어있나? 이야, 찾았다, 찾았다. 아, 딱에 붙은 소라. 살이 찼어요. 좋다. 좋았어. 여기 있다고? 똥고 딱 찢어지면 안 되니까. 홍맛이 홍맛. 홍맛 보여줘야지. 홍맛, 홍맛, 홍맛 나이스. 홍맛, 홍맛입니다. 이게 제일 맛있는 부분. 쓰레기. 라면인가? 그렇지. 박하지? 아, 박하지. 꽃게, 박하지. 박하지. 쓰레기.
여기를 찾아보죠. 여기 이런 거 소라가 있어. 낙지는 안 보일 것 같고. 낙지 실패인가 오늘? 안 되는데 이거 실패하면 안 돼. 쓰레기는 줍고 가죠. 쓰레기 줍고. 야, 낚시 실패했으니까 쓰레기. 어딨냐. 살려주자. 구멍을 좀 파주고 살려주겠습니다. 일단 물 좀 하면 살겠죠? 자, 아따, 어항 만들어줬다 내가. 내가 살려준 줄 알아라. 좀만 기다려라. 조만간 물이 많이 들어온단다. 뭐야, 갯가재야? 미안. 이거는 갯가재 여러분. V자 녀석 갯가재입니다. 갯가재 새끼. 가자. 뭐 물고기 있냐? 이거 살려줘야겠다. 이거 무슨 물고기예요? 돔새끼인가? 자, 넌 내가 살려줄게. 자, 보셨죠? 이렇게 이런 것도 살려줘야 돼. 쓰레기 주우면서 물고기 살려주기. 아, 너무 좋다. 아름답다, 아름다워. 그죠? 이야. 소라 같다 이거 여러분들. 맞죠? 와, 두 마리. 어우, 쌍쌍바. 이야. 아, 오랜만에 소라네요. 아, 없다가. 자, 챙기겠습니다. 쓰레기. 여기도 쓰레기 많다. 해루질 마치고 돌아갑니다. 오늘 낙지 얼굴 좀 보려고 했는데 낙지 살랑이도 안 보이네. 코빼기도 안 보여, 코빼기도. 그래서 오늘은 실패하고 그냥 소라만 잡는 영상이 또 되어버렸네요. 아, 뻘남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뻘남은 뻘짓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뻘남이니까 뻘짓 해야겠죠? 고고!